남편은 내연녀를 위해 경호원에게 저를 스무 대나 때리라고 지시했습니다. 제가 감히 반항하거나 소란을 피우지 못할 거라 확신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음 날 집 앞으로 군용 트럭 스무 대가 도착했을 때야 남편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제 아버지가 사령관이라는 사실을요. 그날 오후 저는 남편이 좋아하는 갈비탕을 끓이려고 일부러 멀리 떨어진 남부시장까지 가서 신선한 갈비를 샀습니다. 며칠 전부터 남편 민준 씨가 회사 일로 접대 자리가 많아 속이 느글거린다며 제가 끓여준 맑은 갈비탕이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거든요. 장바구니를 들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핏물을 먼저 빼고 생강 두 쪽을 넣어 잡내를 잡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민준 씨는 간이 센 걸 싫어하니 조미료는 최소한으로 줄여야겠다고 다짐하며 발걸음을 재촉했죠. 우리가 사는 곳은 서울 외곽의 고급 전원주택 단지였습니다. 보안이 철저하기로 유명한 곳이라 정문 경비원은 저를 보자마자 사모님, 오셨습니까? 하며 웃는 얼굴로 거수 경례를 붙였습니다. 저도 웃으며 가볍게 목례를 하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저를 기다리고 있던 건 따뜻한 가정의 온기가 아닌 심장을 후벼 파는 광경이었습니다. 문은 잠겨있지 않았고 안에서는 남녀의 웃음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민준 씨 혼자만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낯선 여자의 애교 섞인 목소리가 들려왔고 저는 본능적으로 불길함을 느꼈습니다. 신발도 제대로 벗지 못한 채 거실로 들어서자마자 손에 들고 있던 장바구니가 쿵 하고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갈비와 옥수수, 파가 바닥에 나뒹굴었지만 주워 담을 정신조차 없었습니다. 거실 소파에는 민준 씨가 젊은 여자를 품에 안고 있었고 그 여자가 입고 있는 옷은 다름 아닌 제 옷이었습니다. 작년 생일에 민준 씨가 선물해준 아까워서 몇 번 입지도 못한 연보라색 실크 잠옷이었죠. 저를 본 그 여자는 당황하거나 피하기는커녕 보란 듯이 민준 씨 품으로 더 파고들며 고개를 들어 저를 쳐다봤습니다. 눈빛에는 도발이 가득했고 입꼬리는 비릿하게 올라가 있었죠. 기가 막혀 목소리조차 잘 나오지 않았지만 떨리는 손으로 여자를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박민준, 이 여자 누구야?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그 옷 뭐야? 민준 씨는 소파에서 천천히 일어나더니 저에게 변명하기는커녕 오히려 그 여자를 등 뒤로 숨기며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목소리에는 짜증이 가득 묻어났습니다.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사람들 다 듣게 창피하지도 않아. 그 순간 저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삼 년을 함께 산 남편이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아내를 달래주지는 못할 망정 소리 지른다고 타박하다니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여자의 잠옷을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저거 내 잠옷이잖아. 당장 벗으라고 해. 그때 등 뒤에 숨어있던 여자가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는 소름 끼칠 정도로 달콤하면서도 억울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언니, 오해하지 마세요. 민준 오빠가 이 잠옷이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한번 입어보라고 해서 일부러 언니 거 입으려고 한 건 아니에요. 입 다물어. 저는 여자의 말을 끊고 민준 씨를 노려보았습니다. 박민준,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어제 분명 회사에서 야근하느라 못 들어온다고 했잖아. 민준 씨의 얼굴이 차갑게 굳어졌습니다. 이왕 들킨 거 솔직하게 말하지. 이쪽은 내 여자친구 최유리야. 너랑은 진작에 감정 식었어. 네가 하도 착해 빠져서 참고 살았던 거지. 아니었으면 진작 이혼했어. 분노로 온몸이 떨리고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았지만 입술을 깨물며 참았습니다. 여기서 울면 지는 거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민준 씨를 바라보는 제 마음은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감정이 없어. 지난 삼 년 동안 내가 당신한테 어떻게 했는데. 당신 아플 때 밤새 간호한 게 누구였어? 회사 자금 막혀서 부도 위기일 때 엄마가 물려준 폐물까지 다 팔아서 돈 마련해준 게 누구였냐고. 민준 씨는 귀찮다는 듯 손을 휘저었습니다. 다 지난 일 가지고 생색내지 마. 꼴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유리 놀라잖아. 뻔뻔한 그 태도에 말문이 막혀 그저 노려만 보고 있을 때 최유리가 민준 씨 팔에 매달리며 콧소리를 냈습니다. 오빠, 언니 화나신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나갈게요. 어딜 가. 민준 씨는 유리의 손을 토닥이더니 저를 향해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똑똑히 들어. 유리는 이제 여기서 살 거야. 이 집 내 명의인 거 알지? 눈치 있으면 짐 싸서 당장 나가. 그때 저도 이성을 잃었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감자 하나를 집어 최유리에게 던졌습니다. 빗나간 감자가 소파에 맞고 튕겨나가자 민준 씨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감히 사람을 쳐? 그는 곧바로 휴대전화를 꺼내 어딘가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장 실장, 당장 집으로 와. 여기서 행패 부리는 사람이 있으니까. 몇 분 지나지 않아 아래층 대기실에 있던 경호원 장 실장이 뛰어 올라왔습니다.
그는 평소 저를 보면 깍듯하게 인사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열쇠를 두고 나왔을 때 열쇠 수리공을 불러주기도 했던 친절한 사람이었죠. 장 실장은 엉망이 된 거실과 제 붉어진 눈, 그리고 최유리를 안고 있는 민준 씨를 번갈아 보더니 대충 상황을 파악한 듯 난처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민준 씨가 저를 가리키며 장 실장에게 명령했습니다. 장 실장, 이 여자가 내 집에서 행패를 부리고 사람까지 치려고 했어. 당장 제 앞에서 스무 대만 때려. 다신 까불지 못하게 본때를 보여줘. 장 실장은 당황하여 저를 쳐다보며 작게 속삭였습니다. 대표님, 그건 좀 곤란합니다. 사모님이신데. 사모님은 무슨, 민준 씨가 소리쳤습니다. 내가 월급 주는 건 내 말 들으라고 주는 거야. 토 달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뒷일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너 지금 잘리고 싶어. 장 실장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어쩔 수 없다는 듯 천천히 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미안함이 가득한 눈빛으로 입술만 달싹였죠. 저는 장 실장과 그 뒤에서 팔짱을 끼고 구경하는 민준 씨와 최유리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무너질 순 없다고. 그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겠다고요. 저는 고개를 들어 담담하게 장 실장을 보며 말했습니다. 장 실장님, 하세요. 괜찮습니다. 원망 안 해요. 장 실장은 이를 악물더니 주먹을 들어 제 등을 내리쳤습니다. 퍽 하는 소리와 함께 등 뒤로 돌덩이가 떨어진 듯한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숨이 턱 막혔지만 신음소리 한 번 내지 않았습니다. 꼿꼿이 서서 민준 씨를 노려보았습니다. 제가 반응이 없자 민준 씨가 인상을 찌푸리며 비아냥거렸습니다. 뭐해? 밥 안 먹었어? 더 세게 때려. 장 실장은 어쩔 수 없이 다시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이번에는 더 강했습니다. 비틀거리며 거실 탁자를 짚어야만 했습니다. 최유리는 입을 가리고 킥킥거렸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비수처럼 가슴에 박혔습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주먹이 꽂힐 때마다 뼈가 울리는 고통이 전해졌고 등은 불에 타는 것처럼 뜨거웠습니다. 저는 이를 악물고 민준 씨를 죽일 듯이 노려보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박민준, 기다려. 오늘 내가 겪은 이 치욕, 반드시 배로 돌려줄 테니까. 장 실장은 한 대 때릴 때마다 저를 쳐다보며 눈빛으로 사과했습니다. 횟수가 늘어날수록 그의 주먹에 힘이 빠지는 게 느껴졌지만 스무 대를 다 맞았을 땐 다리가 후들거려 서 있기도 힘들었습니다. 마지막 스무 번째 주먹을 거둔 장 실장은 고개를 숙인 채 감히 저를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민준 씨가 다가와 저를 내려다보며 비웃었습니다. 이제 좀 아픈 줄 알겠어. 진작 얌전히 굴었으면 좋았잖아. 유리는 절대 안 내보낼 거고 너도 이 집에서 못 살아. 눈치껏 짐 싸서 나가. 사람 불러서 끌어내기 전에. 그는 잠시 멈칫하더니 확신에 찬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내가 감히 소란 피우지 못할 거 다 알아. 친정 식구라곤 너 하나뿐이잖아. 엄마는 일찍 돌아가셨고 아버지도 안 계신다고 했지. 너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어. 나 없으면 밥벌이도 못할 텐데 그냥 얌전히 말 듣는 게 좋을 거야. 그 의기양양한 얼굴을 보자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등의 통증을 참으며 똑바로 서서 그를 보았습니다. 박민준, 후회하게 될 거야. 그 말을 남기고 저는 그들을 더 이상 쳐다보지 않은 채 손님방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잠그고 나서야 참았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등이 욱신거리고 부어오른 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오래 울지는 않았습니다. 서랍 속에서 휴대전화를 꺼내 이 실장님이라고 저장된 번호를 찾았습니다. 아버지의 비서실장이자 제겐 삼촌 같은 분이셨죠. 아버지는 늘 제게 신분을 숨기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사령관의 딸이라는 걸 알면 사람들이 이용하려 들거나 위험해질 수 있다고요. 그래서 결혼할 때도 부모님은 다 돌아가시고 혼자라고 거짓말을 했던 겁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아가씨, 웬일이십니까? 무슨 일 있으세요? 이 실장님의 다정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최대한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실장님, 저 별일 없어요. 다만 내일 아침 십 시에 저희 집 앞으로 군용 트럭 스무 대만 보내주실 수 있나요? 단지 안으로 들어올 필요는 없고 정문 앞에만 세워두면 돼요. 네, 누가 괴롭히기라도 했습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당장 사령관님께 보고해서. 아니요, 말씀드리지 마세요. 그냥 기 좀 살릴 일이 있어서 그래요. 묻지 말고 보내주세요. 주소는 문자로 찍어드릴게요. 이 실장님은 잠시 망설이다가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침대에 앉았습니다. 등이 너무 아파서 눕지도 못하고 엎드릴 수도 없었습니다. 식은땀이 흘러 잠옷을 적셨습니다. 저는 옷장 깊숙한 곳에서 구급상자를 꺼냈습니다. 작년에 민준 씨가 운동하다 다쳤을 때 사다 둔 것이었습니다. 거울에 비친 등을 보니 시퍼렇게 멍이 들고 어떤 곳은 찢어져 피가 배어 있었습니다. 소독약을 바를 때마다 비명이 나올 뻔했지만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
지금 울면 저밖에 두 사람에게 지는 것 같았으니까요. 약에 취한 듯 몽롱한 상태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억울함과 분노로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삼 년 동안 저는 헌신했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그의 회사를 살렸고, 그가 야근할 때면 도시락을 싸날랐으며 시부모님이 편찮으실 때도 친아들인 그보다 더 지극정성으로 모셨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건 배신과 폭력뿐이라니. 새벽녘이 되어서야 잠깐 눈을 붙였지만 밖에서 들려오는 최유리의 목소리에 깼습니다. 언니, 일어났어요? 오빠가 언니가 해준 군만두 먹고 싶다는데. 기가 막혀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는 척하지 마요. 오빠 기다리는데 정 안 나오면 내가 해요. 근데 나 요리 못해서 오빠 배탈 나면 언니 탓이에요. 주먹을 꽉 쥐었다가 풀었습니다. 십 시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몸 안 좋으니까 알아서들 처먹어. 소리치자 밖이 조용해지더니 콧방귀 소리와 함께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커튼을 걷으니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 거사를 치르기에 딱 좋은 날씨였죠. 저는 긴 소매 원피스를 꺼내 입었습니다. 등의 상처를 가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실장님께 문자를 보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십 시에 맞춰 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아가씨, 안심하십시오. 거실로 나가니 주방에서 탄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최유리가 새까맣게 탄 빵을 들고 울상을 짓고 있었습니다. 오빠 어떡해? 다 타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나가서 먹으면 되지. 우리 자기 손 대일라. 예전엔 제가 계란 프라이 가장자리만 조금 태워도 인상을 쓰던 사람이었습니다. 속에서 비웃음이 나왔습니다. 저를 본 두 사람의 표정이 묘했습니다. 민준 씨는 깔끔하게 차려입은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인상을 썼습니다. 아프다더니 꼴은 멀쩡하네. 저는 대꾸하지 않고 정수기로 가서 물을 따랐습니다. 그때 최유리가 짐진 물을 마시러 오는 척하더니 제 어깨를 툭 쳤습니다. 컵이 흔들리며 물이 최유리의 손등에 튀었습니다. 아툰, 뜨거워. 찬물이었는데도 그녀는 펄쩍 뛰며 민준 씨에게 안겼습니다. 오빠, 언니가 나 밀었어. 민준 씨가 눈을 부라리며 소리쳤습니다. 한서연, 너 미쳤어? 유리가 봐주니까 기어오르는 거야? 안 밀었어. 본인이 와서 부딪힌 거지. 거짓말하지 마. 내가 다 봤어. 너 경고하는데 얌전히 있어. 유리가 착해서 봐주는 줄 알아. 최유리는 민준 씨 팔을 잡으며 가식적으로 말했습니다.
오빠, 참아. 언니도 속상해서 그런 걸 거야. 내가 이해할게. 그 모습에 민준 씨는 더 안달이 났습니다. 너는 너무 착해서 문제야. 이런 여자한테 뭘 이해해? 그러고는 저를 향해 비릿한 웃음을 날렸습니다. 한서연, 네가 어제 후회하게 만든다고 했지? 어디 한번 해봐. 친정 식구도 없고 돈도 없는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나한테서 떨어져 나가면 넌 길거리 거지보다 못한 신세야. 맞아요, 언니. 오빠한테 사과해요. 그럼 오빠도 용서해 줄 거예요. 저는 차가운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기다릴 필요 없어. 사과도 안 할 거고 용서 빌 일도 없을 테니까. 민준 씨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허세는 좋아. 오늘 출근 안 하고 네가 언제 무릎 꿇나 지켜보겠어. 시계바늘이 구 시 오십 분을 가리켰습니다. 저는 소파에 앉아 잡지를 뒤적이는 척했습니다. 최유리는 민준 씨 무릎에 앉아 사과를 깎아 먹여주며 저를 힐끔거렸습니다. 그래, 즐길 수 있을 때 즐겨라. 십 시 정각. 밖에서 우르릉거리는 묵직한 엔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일반 승용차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창문이 미세하게 떨릴 정도로 웅장한 소리였습니다. 뭐야, 무슨 공사하나, 시끄럽게. 민준 씨가 짜증을 내며 창밖을 내다보려 했습니다. 최유리도 따라 일어났습니다. 그때 밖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세상에, 저게 다 뭐야? 군용 트럭 아니야? 이웃 주민들의 목소리였습니다. 나가보자. 무슨 구경거리라도 났나 봐. 최유리가 민준 씨를 끌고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저도 천천히 그 뒤를 따랐습니다. 현관을 나서자 옆집 김 여사님이 호들갑을 떨며 달려왔습니다. 새댁, 얼른 나와봐. 집 앞에 군용 차량이 쫙 깔렸어. 무슨 전쟁 난 줄 알았다니까. 민준 씨는 짐짓 태연한 척했습니다. 어느 높으신 분이 지나가나 보죠. 우리랑 무슨 상관이라고. 하지만 그의 발걸음도 빨라졌습니다. 단지 정문으로 가니 이미 주민들이 모여 있었고 그 앞에는 짙은 국방색 군용 지프와 트럭 스무 대가 이열 종대로 정렬해 있었습니다. 차량마다 군복을 입은 건장한 군인들이 각 잡고 서 있었고 그 위압감에 경비대장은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맨 앞 차량에서 누군가 내렸습니다. 이 실장님의 부관인 김대위였습니다. 예전에 아버지를 뵈스러 부대에 갔을 때 제 짐을 들어주던 청년이었죠. 김대위는 저를 발견하자마자 뚜벅뚜벅 걸어오더니 제 앞에서 절도 있게 거수경례를 붙였습니다.
충성, 아가씨, 지시하신 대로 차량 대기 중입니다. 지금 탑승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대기할까요? 순간 주변의 공기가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주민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에게 꽂혔습니다. 김 여사님이 입을 딱 벌리고 물었습니다. 새댁, 아니 서연 씨, 이게 다 서연 씨 때문에 온 거야? 아가씨라니? 저는 담담하게 김대위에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대기하세요. 아직 정리할 게 남았어요. 알겠습니다. 전 병력 대기. 김대위의 우렁찬 복명복창에 나머지 병사들이 일제히 대기라고 외쳤습니다. 그 소리에 민준 씨와 최유리는 어깨를 움찔했습니다. 민준 씨가 사색이 되어 제 팔을 잡았습니다. 한서연, 이게 다 뭐야? 이 사람들 누구야? 내가 불렀어. 그의 손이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최유리 역시 얼굴이 하얗게 질려 제 눈치를 살폈습니다. 언니, 아는 사람들이에요? 군인들을 어떻게? 저는 민준 씨의 손을 차갑게 뿌리치고 집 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들어와, 계산은 끝내야지. 김대위가 제 뒤를 호위하듯 따랐고 민준 씨와 최유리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비틀거리며 따라왔습니다. 주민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와, 한서연 씨 보통 집안이 아니었나 봐. 남편이 무시하더니 꼴 좋다. 집으로 들어와 거실 한복판에 섰습니다. 김대위는 현관을 지키고 섰습니다. 민준 씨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소리쳤습니다. 말해, 너 정체가 뭐야? 내 아버지가 뭐 하는 사람인데 이런 차들을 불러? 저는 김대위에게 눈짓을 했습니다. 김대위, 민준 씨한테 신분증 좀 보여줘. 내가 누구 딸인지 확실히 알게. 김대위가 품에서 검은색 가죽 케이스에 담긴 신분증을 꺼내 민준 씨 코앞에 들이밀었습니다. 민준 씨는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받아들었습니다. 겉면에 금박으로 박힌 부대 마크를 보자마자 그의 동공이 흔들렸습니다. 신분증을 펼친 그는 털썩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사, 사령관, 특별 통행증, 직계가족. 옆에서 훔쳐보던 김 여사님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어머, 아버지가 사령관이시라고? 세상에. 저는 민준 씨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맞아, 우리 아버지 육군 사령관이셔. 내가 말 안 했던 건 아버지가 집안 배경으로 사람 누르지 말고 겸손하게 살라고 가르치셨기 때문이야. 그런데 내 겸손이 너한테는 날 무시하고 짓밟아도 되는 이유가 됐더구나. 민준 씨의 손에서 신분증이 툭 떨어졌습니다.
그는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 공포에 질린 얼굴이었습니다. 아, 아버지가 안 계신다고 했잖아. 안 계신 게 아니라 네가 멋대로 없다고 단정 지은 거겠지. 내가 친정 이야기 할 때마다 듣기 싫다고 말 끄는 건 너였어. 민준 씨는 다리가 풀려 소파를 짚고 간신히 서 있었습니다. 그, 그럼 어제 내가 때리라고 한 건. 그는 이제야 자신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깨달은 모양입니다. 현직 사령관의 외동딸을 감금하고 폭행했다는 사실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말이죠. 최유리는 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언니, 아니, 사모님, 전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저는 최유리에게 싸늘한 시선을 던졌습니다. 몰랐으면 용서가 되나? 남의 남편 뺏고 내 옷 입고 날 조롱할 때는 즐거웠잖아. 민준 씨가 비굴하게 다가와 제 옷자락을 잡으려 했습니다. 서, 서연아. 여보, 내가 죽을 죄를 지었어. 어제는 내가 미쳤었나 봐. 제발, 장인어른께는 비밀로 해줘. 응? 내가 바로 유리 정리할게. 앞으로 평생 너만 보고 살게. 저는 뒷걸음질 치며 피했습니다. 더러운 손 치워. 어제 네가 경호원 시켜서 날 짐승처럼 패게 했을 때 삼 년의 정은 끝났어. 김대위가 엄한 목소리로 거들었습니다. 박민준 씨, 사령관님께서 따님을 얼마나 아끼시는지 아십니까? 만약 어제 일을 아시면 이 정도 선에서 끝나지 않을 겁니다. 그 말에 민준 씨는 바닥에 무릎을 꿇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이마가 바닥에 워칠 정도로 저를 해댔습니다. 살려주세요. 회사 부도 막으려면 투자도 받아야 하고 제발 이혼만은 안 돼요. 끝까지 자기 안위와 회사 걱정뿐이었습니다. 정이 뚝 떨어졌습니다. 저는 경비 장 실장을 불렀습니다. 열려진 문 밖에서 눈치를 보던 장 실장이 들어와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장 실장님, 이 사람 좀 떼어내 주세요. 장 실장은 주저하지 않고 민준 씨를 억지로 떼어냈습니다. 민준 씨는 서연아, 여보 하며 발버둥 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저는 최유리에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너도 나가, 지금 당장. 최유리는 울며불며 매달렸습니다. 언니, 저 갈 데 없어요. 고향 부모님 아시면 저 죽어요. 그건 네 사정이고. 김대위, 밖에 병사들 불러서 이 여자 끌어내.
내 옷 다 벗겨서 내보내고 싶지만 참는 거야. 입고 있는 그 옷 가지라고 해. 꼴도 보기 싫으니까. 건장한 병사 두 명이 들어와 최유리의 양팔을 잡고 질질 끌고 나갔습니다. 그녀의 비명소리와 박민준 개자식아 날 지켜준다며 하는 욕설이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이웃들은 아이고 꼴 좋다 하며 혀를 찼습니다. 거실엔 정적이 흘렀습니다. 민준 씨는 넋이 나간 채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박민준, 이혼 서류 보낼 거야. 재산 분할은 정확히 절반, 그리고 위자료. 내가 맞은 스무 대 값, 엄마 폐물값까지 청구할 거야. 협조 안 하면 아버지가 직접 나서실 수도 있어. 알아서 선택해. 민준 씨는 고개도 들지 못한 채 떨리는 목소리로 알겠어. 다 할게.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뉴스가 터졌습니다. 박민준 대표의 회사, 투자자 전원 철수, 경영비리 의혹으로 검찰 조사 착수. 아버지가 손을 쓰신 건지 아니면 소문이 나서 투자자들이 발을 뺀 건지는 모르겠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민준 씨는 저에게 수십 통의 부재중 전화와 문자를 남겼습니다. 서연아, 제발 한 번만 살려줘. 내가 잘못했어. 거지같이 살아도 좋으니 제발. 저는 미련 없이 번호를 차단했습니다. 이혼 절차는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민준 씨는 감옥에 갈까봐 두려워 제가 요구하는 모든 조건에 서명했습니다. 집과 차, 남은 자산의 대부분이 제 명의로 넘어왔습니다. 저는 그 집을 팔고 제주도로 내려갔습니다. 삼 년 동안 숨 막히던 도시 생활과 배신의 기억을 털어버리고 싶었거든요. 서귀포의 한적한 바닷가 마을에 작은 단독주택을 얻었습니다. 마당에는 수국과 동백나무를 심고 읍내에 작은 꽃집을 열었습니다. 간판 이름은 늦은 봄이라고 지었습니다. 가게를 열던 날 옆집 김 여사님이 보내준 화환이 도착했습니다. 새 삶을 응원해 꽃길만 걷자. 첫 손님은 여자친구에게 줄풀이 지어 꽃다발을 사러 온 수줍은 청년이었습니다. 꽃을 받아들고 웃는 그 청년을 보며 제 마음에도 오랜만에 진짜 웃음이 피어올랐습니다. 가끔 뉴스를 통해 민준 씨 소식을 듣습니다. 횡령 혐의로 구속되어 실형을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최유리는 소문도 들리지 않고요. 그들의 불행이 더 이상 제게 기쁨도 슬픔도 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야 온전히 저 자신을 위해 살고 있으니까요. 저녁 무렵 가게 문을 닫고 바라본 제주의 노을은 눈물나게 아름다웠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제 볼을 스쳤습니다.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나를 지켜주는 건 대단한 권력을 가진 아버지도 맹세뿐인 남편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의 삶에도 따스한 바람이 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따스한 바람이었습니다.